주식타짜 안교수입니다. 자, 현재 시간 오후 5시 40분 지나가고 있습니다. 자, 일단 제가 마이크 앞에 앉아있는 이유 중에 하나는요. 제가 이게 두 달 전에 영상을 통해서 아마 9월 10일자에 주가가 연일 급락하는데 이것 때문에 급락하는 것이다. 자, 세력은 2명에서 1명 남았습니다. 라는 영상을 올려드렸던 부분이었거든요. 자, 요거 한번 잠깐만 볼까요? 요거 한번 보면은 이 김복덕 씨, 최근에 들어왔던 바로 전환사채에 들어왔던 이 사람이 메인 인물이고요. 이독이라는 사람이 메인 인물인데, 자, 이 영상 먼저 보도록 할게요. 되면 지금 코아스 이화전기 지분을 인수한다. 막 이런 이야기 나오죠. HLB 연관고리 이야기 나오고 실제로요. 자, 여기 보시게 되면 노벨티, 노빌리티, 코아스 품에 안긴다. 자, 여기 쭉 내리게 되면 향정신성 관련된 부분 이렇게 나와 있죠. 그죠? 자, 이 부분에서 가만히 한번 볼게요. 지금 소룩스의 김복덕이라는 사람이 등장을 할 겁니다. 그쵸? 자, 여기 보시게 되면 어떻습니까? 자, 200억 추가 조달에도 총 인수자금 500억에는 100억 이상 부족해서 추가 조달이 필요하다. 자, 한번 볼게요. 지금 자, 이때 그 소룩스의 김복덕 씨 이야기를 하면서 9월 10일자에 지금 이 HLB의 주가가 이 9월 10일자에 너무 많이 빠져 있어서 이거 오를까요 내릴까요 라는 질문에 분명히 주가는 6만원대까지 끌어올 것이다. 이 말씀을 드렸는데, 자, 이때 보시게 되면 지금 우리가 전환사채라는 부분을 여러분들이 모르시는 분들도 분명히 있을 텐데요. HLB는 우리가 신주인수권 최근에 들어왔던 거 빼고 38, 39회차의 전환사채, 그리고 최근에 들어왔던 아마 41회차의 전환사채, 요 부분을 우리가 주목을 해야 된다고 했습니다. 자, 오늘 영상 끝까지 지켜봐주시고요. 자, 구독, 좋아요, 세력의 머리 위에서 놀아야 됩니다. 구독, 좋아요 버튼 한 번씩 꾹꾹 누르시고요. 댓글로는 여러분들, 자, 세력 HLB를 그냥 단순히 우리가 리보세라닙과 칼렐리주맙에 대한 병용요법에 대한 부분이 성공하면 주가는 폭등 나올 것이다. 요것보다는 세력들이 어떻게 이 주가를 관리하는 건지를 정확히 알아야 돼요. 자, 세력이라고 댓글 한 번씩 달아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일단 우리가 전환사채 발행했던 부분에서 자, 9월 24일자에 들어왔던 바로 41회차의 전환사채, 200억짜리 전환사채에 들어왔던 인물, 이게 38,822원에 들어왔고 낮출 수 있는 조건을 27,176원짜리로 낮추는 조건에 사채로 들어왔는데, 여기서 우리가 특수관계인을 주목해야 된다 했죠. 그게 바로 누구죠? 아, 법인으로 있는 JJ에셋, 그리고요 바로 K바이오 4호 신기술 사업투자조합. 자, 여기서 제가 말씀드렸던 부분에서 실제로 가만히 보게 되면 제가 계속 강조드렸던 인물 중에서 김복덕 58.27%의 지분을 가진 바로 이 사람. 이 사람이 바로 쩐주라고 했죠. 자, 이 사람은 누굽니까? 이 사람은 누굽니까? 지금 보시게 되면 지금 돈 들어온 상태에서 각종 호재를 내고 돈을 신주인수권, 외국계 자금을 동원해서 지금 유치까지도 받게 한 인물이라는 건데, 이들이 누구인가? 사실 우리가 이 HLB가 지금 문제가 되고 있는 게 뭐였었죠? 자금 조달이었잖아요. 자금 조달. 그렇죠. 자금 조달인데 요걸 설명하기 위해서는 우리는 2024년 3월 4일자에 바로 이 전환사채를 봐야 된다. 자, 보시게 되면 600억짜리 전환사채를 발행했던 38회차의 전환사채. 그쵸? 이때 79,670원짜리 전환사채를 발행했으나 낮추는 조건은 55,769원짜리로 낮출 수 있는 전제 조건의 사채였다. 이때 들어왔던 게 바로 지금 41회차에 들어왔던 바로 JJSF. 이들이 바로 풋옵션, 내 돈을 돌려달라라고 해서 원금과 이자를 통해서 HLB의 자금 압박을 했던 그들이죠. 그리고 나서 김복덕. 김복덕은 어때요? 90억짜리에 바로 전환사채에 들어왔었는데 이들은 원금과 이자를 돌려달라라고 해서 떠났던 이들인 거예요. 그럼 우리 한번 다시 한번 생각해 볼게요. 지금 이들은 지금 실제로 자금에 대한 부분에서 풋옵션 조항을 통해서 무엇을 했다는 거죠? 원금과 이자를 돌려받고 재투자했다는 거죠. 그러면 실익이 있느냐를 봐야 되는 것 같은데 지금 가만히 보게 되면 잘 볼게요. 지금 이들은 바로 이 언제죠? 2024년 3월 8일자에 돈이 들어와요. 그리고 나서 딱 일주일 됐을 때 본인들의 지분을 행사를 할 수 있어요. 근데 행사를 안 했죠. 실제로. 그리고 원금과 이자를 돌려받았죠. 그러면 사람들은 이런 생각을 할 거예요. 아니, 사채 투자해놓고 수익 못 내고 다시 이들은 무엇을 했다는 거죠? 원금과 이자를 돌려받고 재투자했다. 그러면 아니 남는 게 없는데 왜 이런 식으로 하냐. 자, 생각해 보세요. 남는 게 없는 것 같지만 자, 이때 들어왔던 이들은 눈과 귀를 현혹시키는 과정에서 여기서 급락 나오는 이 구간대에서 받아내는 거죠. 자, 무슨 뜻을 말씀드리는 거냐 하면 이들 바로 누구죠? 김복덕 씨는 자, 여기서 본인이 돈이 정말 많아요. 바로 소룩스라고 하는 회사의 최대 주주였고요. 최고점에서 1대 14의 무상증자를 동원해서 털었던 인물인데 여기서 그들이 돈이 들어와요. 세력들이. 그리고 나서 사요. 그리고 여기서 분할로 항상 매도를 해요. 그리고 나서 딱 일주일 됐을 때 난 안 팔았어 라고 한 상태에서 사람들의 이목을 이끈 다음에 못 팔게 하죠. 자, 결국 뭐냐면 이들은 진짜 막대한 수익을 냈다 이거지. 그리고 나서 무엇을 한다? 맞아, 물량을 떠넘긴다. 자, HLB가 여러분들 작전주라는 게 아니고 바로 이 김복덕, 이 양반이 작전의 대명사라는 겁니다. 그러면 이따 결론도 한번 내드릴 텐데 이 소룩스의 김복덕이가 돈이 들어왔잖아요. 그쵸? 그러면 이들은 어떤 짓을 할까? 지금 이 급락 과정에서 돈을 실었다고, 호재를 냈다고, 근데 이거 떠난 게 아니라고. 근데 우리가 중요한 건 무엇이죠? 이들은 무슨 짓을 할 것 같으세요? 여기를 막 휘황찬하게 막 넘기면서 가질 않아. 항상 어느 정도의 고점, 그죠? 만든 상태에서 재차 내려오고 반등하고 재차 내려오고 반등하고 이러면서 희망 고문을 충분히 줄 가능성이 커. 그리고 나서 이들이 최종적으로 원하는 건 뭘까? 어떠한 결론점에서 도달했을 때는 본인들은 무엇을 할 것이다? 지금 기준으로 보게 되면 9월에 들어왔으면 내년 9월에 이들은 주식으로 전환할 수 있는 활동을 할 수 있잖아요. 기간이 지금 최소 못해도 한 10개월 이상 남아있잖아요. 이렇게 장난질을 할 거라고. 그리고 나서 무엇을 한다? 물량을 떠넘긴다고. 왜? 기대감이 최고조에 고조되는 그 구간에서. 그래서 우리는 이들의 머리 위에서 노는 투자 전략을 해야 된다 이겁니다. 자, 그러면 이런 말씀 드리면, 아니 좀 좋은 이야기나 아니면 뭐 리보세라닙 칼렐리주맙에 대한 이야기를 듣고 싶은데, 아 여기서 지금 매수하자라는 그 이야기, 그 김복덕이가 들어와서 주가는 분명 끌어올 것이다. 6만 원까지는. 그리고 다시 재차, 그죠? 이렇게 내려왔다가 또 이렇게 할 거라고요. 타이밍 잘 잡아야 되는데, 여러분들 처음 보시는 분들은 모르시는 분들도 분명히 있을 것 같은데요. HLB를 전환사채를 빼고 이야기할 수 없습니다. 38, 39, 그 다음 최근에 나왔던 41회차의 전환사채. 요거 여러분들 모르시면 진짜 뭐 제가 어떤 이야기를 해드릴 방법이 없어요. 자, 다시 볼게요. 결론도 내드리겠습니다. 오늘은. 최근에 전환가액 39회차의 전환사채 4월 16일에 있었던 것도 볼까요? 얘네들이 항상 이 전환가액에 대한 주가 조정이 나왔을 때 실제로 전환가액의 조정, 전환가액의 조정 이런 것들을 발생시키죠. 최근에 있었던 부분에서 2025년 10월 16일에 있었던 전환사채도 가만히 보게 되면 이게 39회차의 전환사채가 발행됐던 이 전환가액을 51,963원에서 46,167원짜리로 낮추는 이 날짜를 한번 볼까요? 10월 16일이죠. 그럼 10월 16일을 놓고 보게 되면 여기잖아요. 10월 16일 잡아요. 10월 16일.
그쵸? 자, 낮추는 조건을 딱 만들어 놓고 그리고 이들은 손실을 보지 않게끔 정확한 타이밍에 의해서 주가를 끌어올리지 않습니까? 그러면 다시 한번 볼게요. 39회차의 전환사채에 들어왔던 바로 요 부분에서 공통적인 인물이 또 하나 더 나와요. 그게 누구냐? 이 사람은 풋옵션 조건을 행사하지 않을 사람이라고 했는데 39회차의 전환사채에 330억짜리가 들어왔던 여기서 특수관계인의 인물을 보게 되면 이동희라는 사람이 등장을 할 겁니다. 보이시죠? 누구요? 이동희. 근데 이 이동희라는 사람은 39회차의 전환사채에 들어온 사람인데 실제로 38회차의 전환사채에도 실제로 무엇을 했다? 들어왔던 적이 있었다. 아, 이거 볼게요. 자, 3월 4일에 들어왔던 이 전환사채를 보게 되면 실제로 이동희라는 사람이 등장을 할 거예요. 이동희. 자, 찾아볼게요. 이동희. 이동희. 여기 있죠. 그러면 지금 38, 그죠? 39회차의 전환사채에는 두 번 들어온 사람이 등장을 하네요. 그게 누구죠? 이동희. 자, 이동희는 38회차의 전환사채에도 돈 들어오고 39회차의 전환사채에도 돈 들어오고, 그래서 이 사람이 풋옵션 조건을 행사하지 않을 거라고 했죠. 잘 생각해 보십시오. 날짜에 맞춰서 이 한 인물을 위해서 김복덕인 돈이 들어오고 주가를 끌어올리죠. 이 사람이 누굽니까? 바이오협회의 전 부회장이죠. 자, 다시 한번 말씀드릴 텐데 제가 말씀드렸던 내용이 여러분 비단 틀린 내용이 없었을 겁니다. 왜 그러냐? HLB 제약이라는 회사는 무엇이죠? 과거에 비만 당뇨 GLP-1을 연구했던 회사라고 했죠. 지금 시장에선 다른 쪽으로 움직이고 있지만, 다른 쪽으로 계속 이야기하고 있지만, 제가 영상에서 말씀드렸던 대로 이런 뭐 펩트론, D&D 파마텍, 올릭스 이런 것들 계속 봐야 된다고 했던 이유가 뭐예요? 진양곤 회장은 글로벌 판때기를 지금 아는 거예요. 비만 치료 하나의 지분을 인수하기 위해서 또 돌아다니고 있습니다. 집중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5월 21일자의 영상 가볍게 보도록 할게요. 자, 제가 여기 2025년 5월 21일자에 무조건 매수해 보시죠. 1년 후에 정확한 날짜에 그들은 분명 여러분께 눈과 귀를 현혹시킬 것이다 라고 해서 제가 이때 당시에는 여러분들께 멤버십을 통해서 좀 소개시켜 드렸죠. 멤버십을 통해서 올려드렸던 부분이라서 제가 이 멤버십 이용하시는 분들에게는 이 부분 볼 수 있게 해드렸어요. 자, 2025년 5월 21일자 무조건 매수해 보시죠. 1년 후에 정확한 날짜에 그들은 분명 여러분들을 현혹시킬 것이다. 이 말씀을 드렸던 부분인데, 자막을 좀 넣고요. 자, 보도록 할게요. 자, 이때 어떤 이야기를 하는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떻게 다뤄야 되는가? 어떻게 다뤄야 되는가? 이 말씀을 드리는데요. 자, 적용해 보도록 할게요. 결국은 HLB는 이때 당시에 전환사채에 발행했었죠. 600억의 전환사채. 누가 누가 들어왔죠? JJSN, 그죠? 쌍용차를 인수하겠다 말겠다 했던 특정인 세력들이 들어왔고요. 그들의 평단가를 알아야 되는데, 자, 그리고 소지섭이, 그리고 소룩스라고 하는 1대 14의 무상증자를 단행했던 그들이 들어왔어요. 근데 그들의 가격이 정해져 있어요. 얼마냐면 이때 당시에 79,600원이고요. 낮춘다고 하면 55,000원까지 낮출 수 있다는 조건이에요. 그러면 55,000원 미치니 무조건 받아낸다? 아니요. 금리, 자, CB, convertible bond라고 하는 거는 주식으로 전환할 수 있는 권리인데 내년 3월 8일 날 이어집니다. 그러면 이들은 어차피 원금과 이자를 돌려받을 수 있는 권리도 가지고 있어요. 그러나 생각해 보세요. 지금 진양곤 회장은 어떤 생각을 할까요? 이 자금에 대한 부분을 돈을, 원금과 이자를 돌려주고 싶어 할까요? 아니면 이들이 최소한 수익을 낼 수 있는 활동을 통해서 나갈 수 있게끔 만들까요? 아니, 생각해 보세요. 회사로 돈이 유입되는 건데, 맞아요. 주가를 부양하겠죠. 자,
자, 돈이 유입되는 건데 주가를 부양할 것이다. 자, 근데 중요한 건 이때 당시에 제가 세력들이라는 이야기를 해드릴 때 잘 봐요. 자, 이때 어떤 자금들이 들어왔냐 이걸 말씀드렸어요. 재료보다 중요한 건 여러분들 세력들의 수급과 의지와 방향성입니다. 자, 보도록 할게요.
소비라는 거죠. 지금 소위 말하는 쩐주들이 들어온 거 아닙니까? 소지섭이, JJSN, 그죠? 소룩스. 자금이 1,500억이 넘는 사람이에요. 자, 소룩스 보여드릴게요. 좀 현실적인 이야기를 해드립니다. 이 종목 보게 되면 김복덕이라는 사람이에요. 1대 14의 무상증자를 동원해서 주가를 끌어올렸던 사람이고요. 이 사람 1,500억 있어요. 근데 자,
이 소룩스라는 종목을 보여드리면서 1대 14의 무상증자를 동원했던 바로 주가를 끌어올렸던 소룩스의 김복덕이, 이 양반이 정확히 1년 후에 정확한 날짜에 여러분들을 현혹시킬 것이다. 5월 21일자의 멤버십을 통해서 말씀드렸던 부분이었습니다. 자, 지금 돌이켜보게 되면 여기서 38회차의 전환사채 그들은 이 급락에 미리 알고 있었던 사람들이죠. 돈이 1,500억 넘었으니 90억 들어오고 나머지 자금을 통해서 주가를 끌어올려요. 그리고 나서 현혹시켜요. 그리고 여기서도 난 안 판다라고 해서 실제로 1년차 딱 됐을 때 여러분들께 자, 성공이니까 매도하지 마. 나도 매도하지 않거든. 장난치죠. 근데 그들의 물량은 다 털어버리죠. 그리고 나서 한동안 이런 과정 가죠. 그러면 얘네들이 남아있다라고 했는데 얘네들은 뭘 했어요? 풋옵션 조건을 통해서 내 돈과 원금과 이자를 돌려달라라고 해서 HLB를 압박하죠. 결국은 뭡니까? 완벽하게 개인 투자자들의 예? 손실에 가지고 논 상태에서 돈도 못 나가게 하고 잠궈놓고 1년 지나서 시장 폭등 나오는데도 오도 가도 못하게끔 만들어 놓고 결국은 다시 재차 소록스의 김복덕인 더 큰 자금을 들어오죠. 그리고 지금 주가를 끌어올리는 상태죠. 결국 뭐냐면 이래도 여러분들이 소룩스의 김복덕이라는 사람 관심을 가지면 안 되는 건지요. 잘 보세요. 이게 동일한 시점이 있다고 했잖아요. 여러분들 모르는 사실들이라고 해서 없는 사실이 아니에요. 자, 제가 그 멤버십을 통해서 따로 보내드릴게요. 자, 1대 14의 무상절 동원해서 본인의 자금을 최고점에서 나갔던 김복덕이. 그리고 HLB 바이오 스텝이라는 종목을 통해서 1대 8의 무상증자. 희대의 무상자잖아요. 아직 코스닥 시장에서 이런 경우가 없잖아요. 결국 뭘 하고 있는 거죠? 똑같은 그림에 똑같은 시나리오에 특수관계인들을 등장하면서 결국은 JJ에셋, 김복덕 그들은 엄청나게 큰 수익을 내고 떠나고 다시 들어왔다는 거예요. 그리고 바이오협회 이동희 봐죠? 39회차의 전환사차. 이 사람은 지금 아직 남아있는 게 있기 때문에 이분을 위해서 돈을 들어온다. 그리고 끌어올린다. 자, 한번 생각해 볼게요. 이 최근에 3호 전환사채, 아니 신주인수권부 사채, 영국의 글로벌 펀드로부터 돈을 유치하게 된 계기 한 번에 들어온 게 아니죠. 근데 한번 생각을 해볼게요. 이 돈을 유치할 수 있는 이유가 뭐가 있을까요? 힘이 있는 사람이 끌어오지 않겠어요? 누가 끌어왔을까요? 이동희, 김복덕. 자, 다시 한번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여러분들께서 분명히 제가 여기서는 흔들리는 게 아닌 적극 매수의 구간대로 형성되고 6만원까지는 분명 주가를 끌어올 것이다. 그러나 여기선 비중 조절 한번 하고 다시 한번 더 우리 접근할 수 있는 상황을 만들어야 된다고 했어요. 자, 근데 제 영상을 보셨던 분들이라고 한다면 아시겠지만, 자, 이들이 최종적으로 목적으로 하는 게 뭔지를 한번 볼게요. <clears throat> 우리가 그 HLB 제약이라고 한번 쳐볼게요. 인터넷에 HLB. 나중에 보십시오. 아마 제 영상 보셨던 분들이라고 한다면 다 아실 건데, HLB 제약이라고 해서 치게 되면요, 이 카드는 얘를 이용할 거라고요. 자, 여기서 우리가 뭘 봐야 되냐면 뭐 HLB, HLB 사이언스 품었다? 이런 게 중요한 게 아닙니다. 뭐 패혈증 치료제 이게 중요한 게 아닙니다. 왜 나오는데도 빠지잖아요. 봐봐요. HLB 제약 비만 쳐볼게요. 자, HLB 제약 GLP-1 기반 비만 당뇨 치료제 장기 지속 주사형 개발 속도.
자, 이게 무슨 뜻인지 아세요? 지금 HLB 제약도 무엇을 했었다는 거죠? 바로 특허 제형 장기 지속 주사 제형 개발 속도. 자, 비만 치료제를 연구했었다 이거예요. 자, 지금 잘 보세요. 제가 최근자 이런 영상에서도 여러분들이 이들의 머리 위에서 노셔야 됩니다라고 해서 여기서 분명히 절대 속으시면 안 된다 이 말씀을 드렸잖아요. 자, 제가 이 채널은 지금 오픈을 안 해드리고 있어요. 예, 오픈을 안 해드리고 제가 멤버십을 통해서만 이렇게 여러분들 도와드리고 있는데, 이때 당시에 제가 여러분들께 이 부분이죠. 멤버십을 하는 부분은 제가 기부하는 용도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자, 이 부분 보시게 되면 여러분들이 3월 20일자에 여러분들이 이들에게 속으려고 하실 때 제가 이때 영상을 통해서 한번 올려드렸던 부분이었죠. 3월 20일 한번 같이 볼게요. 자, 여기구나. 3월 20일 이때였죠. 이거 여러분들 쉐이크니까 68,400원에 절대 쫓아가지 마시라. 바로 이 전환사채 이들이 완전 장난질하는 것이다. 반드시 참고하시고 시간외에서 하지 마시고 이런 구간대에 매수하는 건 바보짓입니다. 절대 하지 마세요. 현금 받는 건 그대로 보유하세요. 시간에서 절대 매수하시면 안 됩니다. 자, 선의의 피해자가 생기지 않도록 공유해 주세요라는 이야기까지 해드렸던 부분이었는데 요거 한번 봐야 될 것 같아요.
안녕하세요. 주식타짜 안교수입니다. 자, 시간외에서 여러분들이 거래돼서 이거를 내가 추격 매수해서 물타기 들어가야 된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절대 그러시면
자, 절대 그러시면 안 된다라고 해서 8개월 전에 영상을 제작했었어요. 댓글 보시게 되면 여기 아마 100% 손절매했다. 오늘 저녁 잠 잘 올 것 같아요. 이분 정확히 이때 속지 않으시고 3월 20일에 무엇을 할 수 있었다? exit 할 수 있었어요. 자, 결국은 뭐냐면 이들은 정확히 1년차 됐을 때 본인들의 물량을 다 떠넘기면서 눈과 귀를 현혹시켜버리죠. 시간에서. 자, 이 말씀을 드리는 이유는 무엇이냐. 지금 HLB 여러분들 하나만 보면서 상방, 상방, 상방에 대한 부분만 여러분들이 지금 원하시는 분들에게는 제가 항상 말씀드렸어요. 바닥에서는 우리는 분명 김복덕이란 양반은 분명 돈을 투자해서 이동일 살리기 위해서 분명 들어올 것이다. 자, 일치됐어요. 그리고 나서 제가 최근 이런 영상에서도 여러분들께 말씀드렸던 부분은 뭡니까? 최종적으로 진양곤 회장의 최종 목적지는 뭐라고 했어요? 비만, 당뇨. 그죠? 이 관련주들을 분명 인수하기 위해서 계속적으로 돌아다니면서 그래서 제가 이제 펩트론, 올릭스, D&D 파마텍 이런 것들 계속 말씀드리면서 이제 뭐 프로티나까지 건드리네요. G2G 바이오까지 건드리네요. 뭐 리가캠 바이오 건드리네요. 계속적으로 말씀드렸죠. 근데 결국은 지금 지분을 확보하지 못했죠. ABL 바이오도 일라이릴리와의 이 기술 이전 계약을 통해서 이렇게 하잖아요. 근데 지금 이 여러분들의 HLB를 단순히 HLB를 보유하고 계시면서 얘가 이렇게 오르게 되면 내가 부귀영화를 누리겠다라는 생각을 하신 분들이 있다고 한다면 그 부분은 여러분들께 저는 이 말씀을 드릴게요. 그러시면 안 돼요. 한 방에 승부를 내려고 하시면 안 되고요. 자, 우리는 무엇을 알 수 있어야 된다? 지금 맞아요.
비만으로 풀려고 하는 기업이에요. 제가 이 말씀을 드리는 이유는 올릭스부터 시작해서 펩트론, 제가 아주 오랜 시간 동안 여러분들께 이 비만 치료제에 대한 부분은 계속적으로 여러분들 올려드렸던 부분인데, 제 영상을 보셨던 분들은 더 잘할 거라고 봐요. 뭐 증명하는 것도 의미가 없을 것 같은데, 결국은 이렇게 진양곤 회장이 최종 목적지는 분명 비만 치료에 대한 부분을 인수라는 게 최종 목적지일 겁니다라고 해서 말씀드렸는데, 관련주들 얼마나 많이 올랐어요? 정말 많이 올랐죠. 자, 일단은 지금 또 지분을 투자하기 위해서 애는 쓰고 있습니다만 실제로 돈 버는 약품이기 때문에 사실 이게 쉽지 않은 것 같은데, 자, 지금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2025년 HLB는 또 하나의 기업의 비만 치료 회사의 지분을 인수하기 위해서 적극적인 활동을 하고 있더라고요. 자, 근데 중요한 건 뭔지 아세요? 지분을 인수하지 못했을 때 오히려 그 종목은 급등을 한다는 아주 재밌는 사건이 나온다는 거예요. 자, 앞으로 어떤 일정들이 나올지에 대한 부분과 그리고 지분 투자 논의 중인 비만 치료 회사, 자, 이 부분 여러분께 보내드릴 텐데 공유하지 마시고요. 제 개인 번호입니다. 010-2644. 진짜 여러분들이 주주인지 아닌지는 제가 알아야 될 것 같으니까요. 010-2644-8462. 아마 구독자 여러분들만 아실 것 같아요. 제가 했던 말들이. 자, 이쪽으로 비만이라고 해서 두 글자 정확히 남겨주시게 되면, 자, 이 종목명 여러분께 보내드려 보도록 할 거니까 나중에 보십시오. 펩트론, 올릭스, D&D 파마텍처럼 정말 많이 올라와 있을 거예요. 자, 우리가 중요한 건 HLB 주가가 10만 원 넘어간다, 9만 원 넘어간다. 이거 지금 당장 있을 수 없습니다. 미리부터 말씀드렸는데. 왜 그러냐? 소룩스의 김복덕이 이제 급한 게 없거든. 자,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자, 010-2644-8462 비만 두 글자 남겨놓으시면 제가 분명히 비만 치료 지금 또 지분 인수 추진 중인 기업입니다. 지분 인수 안 될 것 같아요. 근데 주가는 폭등 나올 것 같아요. 2644-8462 비만이라고 해서 두 글자 남겨주시게 되면 제가 이 종목명 여러 개 보내드릴 거고요. 최소한 여러분들이 지금 모르는 사실들만큼, 그죠? 모르는 사실들이 있어서는 안 된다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사실 저도 여러분들께 여러 가지 뭐 쉬운 이야기들 해드릴 수 있어요. HLB 연기금이 팔았네요. 연기금이 샀네요. 외국인들이 샀네요. 외국인들이 팔았네요. 사실 이런 것들 해주는 거는 뭐 어렵지는 않습니다. 근데 중요한 건 뭐예요? 거래량이라는 게 이렇게 미친 듯이 들어오기 이전에 우리가 뭐죠? 이 비하인드의 내용을 통해서 취할 수 있겠는가? 모든 사람들이 여기서 막 환호성을 지르면서 달라다 붙을 때 우리는 비중을 줄일 수 있겠는가? 이게 더 중요한 부분이 아닐까요?
지금 거래가 줄어드는 현상은 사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돼요. 단순하게 우리가 좀 생각을 하게 되면 거래를 줄이는 행위는 시장의 관심 농도가 줄어들었다. 반대로 얘기하면 실제로 강한 수급이 지금 이어지는 과정이 아니라다. 그러면 중요한 건 이렇게 폭등이 한번 나올 수 있는 구간대가 형성되기 위해서는 충분한 주가의 조정 과정이 필요하다. 그러면 우리가 지금 현재 44,500원이라는 가격은 아주 메리트가 없는 가격이냐? 그러하지 않는다. 그러면 우리는 어떻게 봐야 되냐? 이 급등 나오기 전 이 가격, 요 가격 한 4만원 초반대 요때 오게 되면 다시 한번 더 단발적인 상승을 요구할 수는 있다. 그러나 여러분들이 혼자 그런 거 잘하시는 분들이라고 한다면 지금 제 영상을 왜 보시겠냐고요. 그렇지 않습니까? 자, 요 부분에서 10월 13일에 제가 여러분께 분명히 문자를 통해서도 미리부터 말씀드렸던 부분입니다. 소룩스의 김복덕이는 떠났다. 그러나 그 사람은 다시 한 번 더 자금 들어왔다. 그리고 6만원의 round figure를 보자. 향후 증자 관련된 쪽에서 어떤 자금 수요를 받을 것이다. 미리 말씀드렸고요. 10월 13일에 비만 치료 관련된 부분에서 뭐 G2G 바이오, 프로티나 이런 것들, D&D 파마텍도 한번 사보도록 하시죠. 이렇게 말씀드렸어요. 아마 제 영상 보셨던 분들이라고 한다면 정확히 여러분들이 비만 치료 회사를 공략할 수 있었을 텐데 다시 한번 말씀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나중에 제가 이 영상을 틀어놓는 일은 없었으면 좋겠어요. 한 4페이지 정도 되고요. 자, 앞으로의 일정들 그리고 지분 투자 논의 중인 비만 치료 회사 이거 보내드릴 테니까 반드시 여러분들 손실 중에 있는 분들은 HLB를 지분을 확대하는 거 하지 마시고 정확히 하락 이후에 반등, 하락 이후에 반등만 보세요. 시간 아직 꽤 오래 걸릴 겁니다. 010-2644-8462. 자, 이 부분으로 비만이라고 두 글자 남겨주시게 되면 제가 이 자료 보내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여러분들 잘 생각해 보세요. 제 연락처 저장해 두세요. 지금 어떤 사람이라도 정확히 이때 1년차 됐을 때 그들이 떠날 것이다 라고 해서 정확히 말씀드렸던 사람이 있던가요? 이때 분명 세력들은 지분을 확대한 상태에서 떠날 것이다. 그러나 이들이 떠나는 과정은 매끄럽지 않는다. 주식을 제낀다. 투자해놓은 거를 원금과 이자를 돌려받는다. 막대한 수익금을 가지고 또 들어온다. 자, 이런 부분에 대해서 실제로 리보세라닙 캄렐리주맙에 대한 병용요법에 대한 부분만 이야기한다. 우리는 지금 HLB에는 엄청난 세력인 소룩스의 김복덕 그리고요 이동희, 실제로 지난건 회장은 움직이고 있다는 거예요. 모르는 사실들이라고 해서 없는 사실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안 됩니다. 자, 제 개인 번호 아까 남겨놨으니까요. 거기에 비만이라고 남겨주시게 되면 제가 다양한 자료, 앞으로 일정들 전부 다 보내드려 보도록 할게요.
타짜 안교수였고요. 제가 이 공부하는 채널에서는 제가 그래도 이렇게 멤버십을 좀 했던 부분이라 그냥 기존에 있는 분들 대상으로만 해서 이렇게 좀 말씀드렸던 부분인데, 시장을 추종하면서 포트폴리오 관리하는 게 가장 중요하다라고 해서 한 분의 포트폴리오를 제가 이렇게 관리해 드렸잖아요. 자, 이렇게 해서 진짜 주식 투자가 어렵다, 잘 안 된다라는 분들에게는 제가 이렇게 포트폴리오도 이렇게 짜드렸는데, 이건요 나중에 제가 만일에 여유분이 생긴다고 한다면 초대해 드릴게요. 010-2644, 지금은 안 됩니다. 8462. 예. 빠지는 대로 제가 초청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개인 번호니까 이쪽으로 이렇게 공부하는 채널 들어오시기를 원하는 분들은 뭐 H 입장 이렇게 남겨놓으시게 되면 제가 뭐 이렇게 조금 뭐 사람 몇 명 제가 빠지게 할 때, 질이 안 좋은 사람들 좀 빠지게 할 때 초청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안교수였습니다. 감사합니다.